딸기츄. 안녕하세요. 딸기츄입니다. 저는 오늘 유튜버를 처음 시작해보는데요. 많은 관심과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오늘은 으스스한 할로윈 호박 랜턴을 만들어 볼 건데요. 먼저 준비물은 호박, 조각칼, 숟가락, 매직, 장난감 초입니다. 준비가 다 되었다면 호박에 연필과 매직으로 으스스한 표정을 그려주세요. 호박 속을 파내기 위해선 호박 뚜껑을 만들어줘야 합니다. 저는 아빠의 도움으로 우와! 이렇게 뚜껑을 만들었어요. 이제는 조각칼이 필요합니다. 조각칼로 먼저 눈을 파주세요. 짜잔! 할로윈 호박 랜턴이 완성되었습니다. 어때요? 으스스해 보이나요? 이제 마지막으로 장난감 초만 넣으면 완성이에요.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